에이 슈퍼맨, 에이 슈퍼맨! 안녕하세요. 슈퍼맨, 슈퍼걸 여러분들. 정말 오래간만이죠? 음, 저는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많이 궁금하셨을 거예요. 음, 작년 한 해는 초반에는 제가 칠십오 회 위험물 기능장 실기를 마지막으로 봤는데 정말 열심히 했지만 그 짧은 기간에 뭐 하느라고 음, 결과적으로는 음, 낙방하고 그리고 칠십육 회는 못 봤어요. 왜냐하면은 이제 어, 그 여름방학 때 이제 말레이시아 한 달 살기를 했거든요. 이제 둘째가 음, 이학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육아휴직을 마지막으로 쓸 수 있는 그런 해여가지고 어, 제가 뭐 해외여행도 많이 안 갔고 그래서 큰맘 먹고 이제 말레이시아 여행 한 달 살이를 했고요. 그리고 음, 그 이후에는 조금 쉬면서 조금 그렇게 지냈어요. 그리고 올, 올해 이제 칠십칠 회 대비해가지고 필기부터 다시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공부 잘 되시나요? 아, 올해 한 해도 계획을 이것저것 많이 세웠는데 올 한 해에는 정말 어, 제대로 해가지고 음, 열심히 성과를 이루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될 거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공부할 때, 음, 필기 공부할 때, 음, 실기를 같이 공부하는 게 그 실기 공부, 실기 대비해서 미리 공부하시는 게 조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필기만 공부하면은 나중에 실기 공부할 시간이 많이 부족해지거든요. 어, 그런 점 좀 유념해서 많이 이렇게 열심히 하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. 음, 가끔씩 이제 공부 안 될 때나 아니면 가끔 소식 전해줄 때 또 이렇게, 어, 이렇게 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, 또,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 인사 해야죠. 자, 에이 슈퍼맨, 에이 슈퍼맨, 빠이빠이.